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세상과 소통하는 문찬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의 제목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의 기적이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이 드라마의 이 내용을 잘 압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는 드라마지요. 이 드라마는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고 있는 드라마입니다. 그 말을 조금 바꾸면은 그 드라마가 가지는 상징성, 메시지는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오늘도 예수님 앞에 많은 무리들이 모였습니다. 수천 명의 무리가 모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바르게 알고 예수님으로부터 생명을 얻기 위하여 모인 사람들이 아닙니다. 6장 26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은 까닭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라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 나온 것은 예수님으로부터 영적인 교훈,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나온 것이 아니고 세상적인 욕심, 세상적인 욕망 때문에 먹고 배부를까 하여 찾아 나왔다, 그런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예수님이 해 주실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들을 위하여, 아무것도 모르는 이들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십자가 위에서 자기의 몸을 내어주시는 것 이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 것을 주님께서는 아십니다. 마태복음 14장 17절 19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가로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가라사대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께서 장차 십자가 위에서 생명의 떡으로 자기의 몸이 나뉘어질 것을 예표하는 드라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들은 영적 소경입니다. 아무리 뭐라고 얘기해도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위해서 해 주실 수 있는 것은 당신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자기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시는 것으로 우리의 생명을 구하는 방법밖에 없다 하는 것을 주님은 아십니다. 요한복음 6장 41절 42절에 보면 자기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께 대하여 수군거려 가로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럽니다. 어째서 자기가 하늘에서 온 생명의 떡이라 하느냐. 한마디로 저들은 주님에 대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위해서 해 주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 빛에 대하여 알지 못하는 소경에게 빛을 아무리 설명해도 귀가 먹은 귀머거리에게 아무리 아름다운 교향곡을 들려줘도 알아듣지 못함과 같이 영적인 소경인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말씀을 해주시지만 그들은 알아듣지 못합니다. 알아듣지 못한 그들을 위하여 주님께서 해주실 수 있는 방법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실 수밖에 없는, 그래서 자기의 몸을 나누어 주고 자기의 피를 나누어 줄 수밖에 없는 그 드라마를 상징적으로 나타내어 주는 사건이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드라마 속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 오병이어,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 정말로 아주 보잘것없는 형편없는 모습입니다. 그 보잘것없는 모습이지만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그 모인 모든 무리를 다 먹이고도 12광주리나 남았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는 이 세상의 모든 인생을 구원하시고도 남을 만큼 풍성하신 은혜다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드라마 속에서 충분히 찾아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11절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에게 나누어 주시고 고기도 저희에게 원대로 주셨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누어 주신 그 생명의 떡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고 작아 보이는, 보잘것없어 보이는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난 신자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설명을 하지 아니했습니다. 그들에게 가르치려 하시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일을 우리에게 설명으로 하시지 아니했습니다. 당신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는 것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은혜로 구원받은 오늘을 사는 우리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 이웃들에게 하나의 밀알로 내 자신을 죽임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하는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 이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예수께서 당신이 하늘로서 오신 것을 어떻게 증명합니까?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는 것으로 증명하시듯이 우리도 하나의 밀알로 죽을 때 우리가 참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세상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목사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